불교와 기독교의 대화는 어, 저는 어, 자연스럽게 제가 삼 대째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서 신학자가 되었고 기독교인이다가 제가 이혼을 하면서 너무너무 어, 깊은 트라우마에 들어갔어요. 그때 내 의지와 상관없이 저에게 나타나서 저를 이렇게 가이드해준 그 어떤 영적인 존재가 권인이라는 관세음보살이 중국에서 여신이 된 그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면서 진짜 예수파가 되었잖아요. 다메섹상에서 신비 경험을 한 것처럼 저는 그 이혼의 트라우마를 겪으면서 그 여신이 나타나서 저를 가이드해줘서 제가 거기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그러면서 불교를 공부하기 시작했고, 불교를 공부하면서 깊이 들어가서 이제 제가 불교 법사가 되었거든요. 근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종교는 신으로 향하는 언어예요. 기독교라는 언어가 있고 불교라는 언어가 있고 힌두교라는 언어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뭐 스위스에서 자란 애들이 세 가지, 네 가지 언어를 자연스럽게 하면 굉장히 부러워하잖아요. 근데 이십일 세기 모든 종교를 배울 수 있는 우리 시대에 한 인생에서 두세 가지 종교를 아주 깊이 들어가서 language를 배우듯이 그렇게 배워서 체화한다면 저는 그게 하나님을 거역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확장시키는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성장시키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해요. 나는 종교의 동시 통역사이다. 왜냐하면 그 모든 종교가 신을 향한 언어인 걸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종교는 약이에요. 우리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하는 약인데, 여러분 교통사고가 나면 서양병원에 가죠. 그런데 시름시름 앓으면 한의원한테 가야 돼요. 저는 불교와 기독교를 깊이 공부해 보니까 기독교는 정말 서양 병원 같고 불교는 정말 동양 병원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는 약이 달라요. 근데 그 두 약이 다 있을 때 나는 더 큰 치유에 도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십일 세기가 이제 어떤 하비 콕스 같은 사람은 탈종교 세속화 시대라고 하는데 저는 초종교의 시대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종교라는 제도적인 틀을 넘어가서. 그래서 미국에서 제 학생들은 이미 제도적인 종교 no, 영성 yes예요.